6명, 7명 중에 한 사람은 반드시 이혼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1000명이면 1000가지 사유로 이혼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혼 사유는 간단합니다. 전체 이혼 사유의 8, 90% 정도를 차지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될 걸 가장 간단하게 한 단어로 말해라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면 정서적으로 이제 가부장적인 면도 있지만 유교 사상이 있고 또 종교 색채도 있어서 이혼을 가급적 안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때 아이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나라가 이혼율이 이제 기록을 갱신하기 시작한 게 IMF 이후부터입니다. 그때 어땠냐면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에 이어서 세계 3위 이혼율이 아시아 1위였습니다. 일본을 제치고. 근데 최근도 이제 이혼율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는데 그때 IMF 이후로 우리나라 이혼율이 아시아에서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올해 통계 나온 걸 보니까 아시아 1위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전년에 비해서 이혼율이 9%나 늘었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면 1년에 10만 쌍 정도가 이혼한다라고 하거든요. 그게 한 7만, 8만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10만을 육박하고 있는 거죠. 그게 사실은 떨어진 게 숫자적으로 그런데 결혼하는 비율이 낮아지니까 이혼율이 떨어진 거지 이혼율 자체는 사실 줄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혼율이 대단히 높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보면은 이혼한 게 흉이 아닌 세상이 된 거죠. 사실 6명, 7명 중에 한 사람은 반드시 이혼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 보러 가면 극장 있잖아요. 그 한 줄에 한 두 분 정도는 이혼한 분이 이제 계신 시대가 왔어요. 당당하게 나 이혼했어. 그래서 지금 ex 남편, ex wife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 시대가 왔다라는 면 하나. 부정적인 면으로 보면은 100세 시대가 와서 한 직장으로 평생을 살 수 없듯이 한 배우자랑 평생 살 수 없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자녀들에게 이혼한 결손 가정을 물려주게 되는 그런 이제 숫자가 많이 늘었다라는 어두운 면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이혼 사유를 살펴보면은 문득 생각하기에 이런 남자 있어요? 이런 남편 있어요? 제일 심하죠, 변호사님. 또 남편 변호사 세상에 이런 여자 있어요? 전 이런 여자 본 적이 없어요. 변호사님도 본 적 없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많이 봅니다. 저는 많이 봅니다. 그리고 사람이 1000명이면 1000가지 사유로 이혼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혼 사유는 간단합니다. 몇 가지 되지 않아요. 에이 그러실 건데 자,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사유를 보면 이혼을 가장 많이 하는 사유가 돈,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두 번째 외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관계 갈등이에요. 관계. 시어머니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시누이하고 안 좋아서, 그 다음에 또 장모님이 매일 사이를 구박해서, 이런 관계 갈등이 전체 이혼 사유의 8, 90% 정도를 차지하게 됩니다. 어머나 이 순간 이제 의문이죠.
성격 차이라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나라가 10만 쌍이 이혼을 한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 협의이혼을 보통 8만 쌍, 9만 쌍 정도 협의이혼 하세요. 그 다음에 1, 2만 쌍 정도가 재판상황 이혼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협의이혼하러 가가지고 그 이혼 사유가 요즘은 이렇게 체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사유가 한 20, 30가지 나열돼 있거든요. 거기 체크하게 돼 있어요. 어디에 체크하시겠습니까? 이왕이면 협의이혼 하는데 성격 차이 하시게 되죠. 그래서 어찌 보면 성격 차이가 이혼 사유다라고 하는 건 정확한 건 아니죠. 그냥 거기에 체크하는 거고. 아, 그리고 성격 차이 안 나는 사람이 어디서 다 나지. 그래서 그건 협의이혼할 때 그냥 이러고저러고 얘기하시는 거기다 체크를 하시는 거지, 실제로 재판에서 대두되는 사유는 돈 문제, 외도 문제, 관계 갈등, 이게 대표적인 거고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혼 사유와 관련해서 연령대별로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4년차 이하의 이혼인 경우를 신혼이혼이라고 하는데, 신혼이혼에서 이혼 사유 1위가 경제적인 갈등입니다. 돈 문제입니다. 신혼이혼에서 약 40% 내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부정행위가 약간 낮게 35% 정도 차지하고 있고, 이게 황혼이혼으로 가면 바뀝니다. 부정행위가 40% 정도, 경제적인 갈등 35% 정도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 문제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빚이 있었다. 이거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게 700만 원 갖고도 이혼하는 커플이 있었어요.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결혼하기 전에 있었던 빚이 있었던 경우, 그 다음에 결혼한 다음에 돈을 안 벌어다 주는 경우. 물론 경제적인 무능력이 여자가 불임, 임신을 못하는 것처럼 이혼 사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아니, 능력이 없어서 못 보는 거예요. 뭐 어쩌겠어요. 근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상관없이 돈을 벌려고 경제활동을 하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지 않는 거, 이것이 이제 이혼 사유가 되고 있는 거죠. 신혼이혼 때 보면은 이제 돈 문제 갈등이 대표적인 게 결혼 전에 빚을 가져오는 경우, 그 다음에 경제적인 무능력을 노력하지 않는 경우인데, 요즘 떠오르는 사유가 있습니다. 저도 당황하게 하는 게 생활비 분담 문제입니다. 신혼이혼에서 요즘 그 젊은 부부들은 결혼할 때 우리처럼 남편이 벌어다 준 돈 아내가 다 관리하고 이러지 않아요. 보통은 이제 생활비 통장을 만들어서 각자 번 돈을 입금시키고 나머지는 이제 각자 이제 투자하거나 취미생활에 쓰기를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통장에 돈을 넣고, 넣은 돈을 어디다 쓰냐면 부식비 사는 거, 관리비 내는 거, 휴대전화, 보험료 내고, 양가 부모님 경조사에 돈 내고, 아이 기르는 비용 이런 거 쓴다 정해놓고, 나머지 이제 각자 취미생활이라든가 저축하는 맘대로 하되, 어느 날 아내가 여보 우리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그럼 네가 내는 거야? 이렇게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살아가게 되는 룰이 있어요. 이 생활비 분담과 관련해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건 이거를 정할 때 합리적으로 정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생활비 통장에 300만 원을 모아서 쓰기로 했어요. 그럼 150만 원, 150만 원 이렇게 넣으면 좋은데, 아내는 수입이 200이고 남편이 600이면 150만 원, 150만 원 너무 불공평하죠. 근데 이거 미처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300원 모으려면 비율대로 내야죠. 그러니까 3대 1로 넣어야 되는 거죠. 200만 원 대 600만 원이니까 3대 1씩 넣어서 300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 거. 최소한 아내분은 100만 원 넣고 남편분이 200만 원이라도 넣어야죠. 이렇게 정해지게 되면 나중에 갈등이 없어요. 근데 150만 원, 150만 원 넣고 나면 아내분이 남는 게 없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내가 번 돈은 다 생활비 들어서 흔적도시 다 녹아나 버리고 나의 노력, 노고는 나의 가치는 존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할 거란 불안감이 생기고 실제로 그런 일 때문에 이제 이혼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또 하나 뭐가 문제냐면 특히 남편분들이 그런 제가 많이 하시는데 내가 번 돈은 앞으로 집 사기에서 투자하고 당신이 번 돈은 생활비 써. 그래서 아는 분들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그렇게 하자고 그래서요. 제가 월급 한 300 받는데요. 그 결혼하고 난 다음에 양가 집안 챙기고 경사 챙기라 다 쓰고요. 아이 낳고 나서 임신해서 다 쓰고요. 다 녹아서 없어졌는데 남편이 돈을 어디다가 모았는지 어디다 썼는지 가르쳐주지도 않고요. 저한테 문득문득 당신은 도대체 돈 벌어서 어디다 쓰니? 이런 소리 해요. 아니 생활비 쓴 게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애 낳고 애 기르고 그다음에 관리비 내고 저희 월세 얼마 나가거든요. 그다음에 대출이자 갖고 300만 원 갖고 안 남잖아요. 그 말 맞죠? 그러니까 정할 때 내 돈은 모아서 집 살 테니까 당신 돈 써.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저 정말 이거 방법 권하고 싶지 않아요. 합리적으로 그냥 자 몇 대 몇으로 해서 쓰세요. 그 모아진 돈을 정확히 어디 어디에 써야 되는지 세세하게 목록을 정하셔야 됩니다. 그럼 갈등 없죠. 제가 결혼해서 부부간에 조심해야 될 걸 가장 간단하게 한 단어로 말해라 라고 물으신다면 그거 말고 이 말이 감정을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혼 사유라든가 상속에서 가족 분쟁 같은 경우는 결국 이게 말이 씨앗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고맙다, 사랑한다, 미안하다, 네 덕분이다. 아유, 그건 교과서에 있는 얘기고 저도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저도 뭐 딱히 뭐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부부가 정말 화목하기 위해서 말을 잘해야 한다라는 건 저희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 정말 분명합니다. 일단 말을 한마디라도 이렇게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이 있어요. 그 아내분이 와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예를 들면은 계산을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세금을 납부하는데 덜 내가지고 과태료 처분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안 내게 되는 돈을 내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그 아내분한테 와서 그러더래요. 손가락을 딱 하나 피더니 머리를 이렇게 콕 콕 주면서 머리를 좀 써, 머리를. 너 머리는 삥꼬질하고 있니? 이 말. 저 같으면 그냥 힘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 아버지가 바람피니까 너도 바람피니? 집안 내력이니? 이런 말이야, 말. 왜 말을 꼭 그렇게 해요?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아들 며느리한테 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디? 그 말하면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그런 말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해서는. 단 한 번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 말들은 독약이에요. 독약이어서 10번 먹으면 사망하는 게 아니고 단 한 번으로 사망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 정말 하시면 안 됩니다. 어쩌다 한 번 했어요 이렇게 변명하시는데 어쩌다 한 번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은 생각은 머릿속에서 아예 지우셔야 입 밖으로 안 나옵니다. 평상시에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있다라고 하면 무언중에 화가 났을 때 툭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아예 그런 단어를 지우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을 인격 모욕하는 말. 더 심한 얘기 제가 나열해 볼까요? 남편분이 아내한테 이 화랑년아, 갈보년아, 미친년아, 그거를 이렇게 녹음해서 갖고 오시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 아우, 저도 막 5분만 들어도 막 영혼이 털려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남자분들이 입이 좀 거치세요. 그래서 그런 표현 좀 제발 아내분한테 하지 마세요. 아이들의 엄마잖아요. 엄마가 불행해지잖아요. 그럼 내 애들도 같이 불행해집니다. 그 내가 사랑하는 아이의 엄마를 모욕하면은 내 아들을 모욕하는 거잖아요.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말씀하시면서 내 아들을 사랑한다 이런 말 하지도 마세요. 이혼율이 대단히 높다고 했잖아요. 더불어 뭐가 올라갈까요? 재혼율이 높아집니다. 재혼율이 높아지면 또 재혼 이혼율이 높아집니다. 그 이혼하게 되는 첫 번째 원인이 자녀 문제입니다. 자녀가 어렸을 때에도 문제이고 자녀가 이제 커서도 문제가 다 되고 있는데, 각자 결혼할 때 양쪽에 자녀가 있습니다. 제가 한 사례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부부가 한 분은 전문직이었고 한 분은 대기업의 임원이었어요. 그래서 두 분이 합해서 월 소득이 그 당시에 실수령액이 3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소개를 받아서 결혼을 했는데 한 자녀씩 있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그 아이들 나이 다 비슷하고 해서 잘 살 수 있겠다. 그리고 혼자 사는 아픔도 있고 상대방 자녀에 대한 배려감도 있고 피를 나는 형제난지만 만들어줘야지. 그래서 했는데 1년도 안 돼서 이혼하시겠다고 남자분이 오셨어요. 어떤 부분을 이제 문제를 삼고 있냐면, 아내가 자기 애는 학원을 10개 보내고 우리 애는 2개밖에 안 보낸다는 거예요. 자녀분이 싫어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게 아니래 하고 싶어 하고 하는데도 그렇게 보낸다는 거예요. 관여를 처음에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한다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백화점 가서 옷을 사도 자기의 옷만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해요. 자기의 옷 이렇게 표현해요. 자기 애라고. 내 애는 신경을 안 쓴다. 그러니까 내 아이는 항상 이렇게 기가 죽어 있는 것 같고 왠지 측은하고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의 행복을 위해서 재혼을 했던 거 아닌가, 이 아이한테 불행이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정리하려고 한다. 그리고 정리해서는 다시 재혼 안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리스트를 뽑아오셨어요. 그쪽 아이 학원비 한 달에 얼마, 옷 산 거 얼마, 카드 대금 얼마, 간식 먹는 거 얼마, 내 아이 얼마. 그래서 10대 1 딱 정리해서 오셨어요. 지금도 이렇게 가슴이 시려요. 아, 이게 재혼의 현실인가 그런 생각. 이 자녀분 때문에 깨지게 되고, 또 한 사연은 이 아이를 나의 아이처럼 기르리 이런 생각 때문에 깨집니다. 내 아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다른 사람 나하고 핏줄 안 섞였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쿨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이 아이를 내 아이처럼 내 아이처럼 한다고 이렇게 제가 표현하는 건 덤벼드는 거죠. 막 이 아이 입장에서는 이혼이라는 게 얘네는 생존의 문제예요. 엄마 아빠의 가정이 박살나버리는. 냉혹히 말하면 부부는 남남이 되면 그만이에요. 피가 섞였습니까? 뭐가 섞였습니까? 그리고 재혼하면 그만이고 더 좋지 뭐. 근데 이 애 입장에서는 피가 통한 엄마 아빠의 그 가정이 산산조각 나면서 나는 어디 가서 살아야 돼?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 엄마도 보고 싶고 아빠도 보고 싶고 이런 상황에 재혼을 덜커덕 1년 만에 했는데, 새엄마야 엄마라고 불러봐. 엄마. 얼마나 얘가 혼란스럽습니까? 3살짜리도 혼란스럽습니다. 얼마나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갑자기 난 이러고 싫은데 아, 일로 와봐, 이쁘다 이쁘다, 요거 입어봐, 이거 먹어봐. 얘는 얼마나 힘들어요. 얘한테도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생선 안 먹는데 이거 몸에 좋은가 먹어 줘놓고 안 먹으면 넌 내가 해준 게 맛이 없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얘가 그걸 억지로 먹어야 되죠, 여기서 살으려면. 근데 얘가 그 무서운 중2병이 와보세요. 싫어요, 안 먹어요, 이렇게 된다고요. 맛없어요. 어머머머머, 얘 좀 봐, 얘 좀 봐, 여보 얘 좀 봐, 얘 좀 봐, 얘 좀 버릇없이 덤비는 거 봐, 이렇게 돼요. 그럼 남편 입장에서 어디? 엄마가 힘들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디 어디서 누가 가르쳤어? 이렇게 되면 애가 뭘 잘못했어요? 이걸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어느 날 저녁에 들어오면은 처음에는 이제 남편이 그러려니 하고 넘겨요. 애가 있잖아, 세상에 내가 반찬을 해줬는데 하나도 손을 안 대는 거 있지. 얘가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처음엔 흘려듣습니다. 두 번째, 내가 옷 사는데 있잖아, 그것만 안 입는다? 다 떨어진 거 입고 나가고 나를 망신을 시켜. 그리고 내가 불러도 대답도 안 해. 핸드폰만 하고 컴퓨터만 봐. 이렇게 그 얘기를 저녁마다 들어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상한 애가 되죠, 얘가. 그렇게 하면 남편분이 들어가셔서 얘야 왜 안 먹었어? 맛이 없니? 아빠한테 한번 얘기 좀 해봐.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그럼 아빠 사실 나 생선 안 좋아해. 비린 거 들어가면 막 이렇게 토할 것 같아 할 건데 이놈의 자식아 그냥 응? 엄마가 그렇게 해주는 걸 가지고 그것도 안 해주고 어? 너 누구 누구한테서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가 사과해! 이렇게 되면 그 무서운 중2병이 왔을 때 뭐라고 하겠어요? 오시는 분들이 와서 그래요. 당신이 뭔데 참견이야? 와서 이럴 때 당신이란 표현을 썼다는 거야. 당신이 뭔데? 막 얼굴이 노에서 불그락불그락해서 아내분들이 오세요. 근데 전 이면 속에 짠한 아픔이 전달돼 와요. 분명히 애는 그런 과정을 거쳤을 건데 재혼 과정이 이래서 힘듭니다. 이래서. 그러면은 그 아내분이 내가 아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럼 물어봤어야죠. 생선 좋아하니? 안 물어봤잖아요. 좋으니까 먹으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갈등에서 자녀분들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 거의 90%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자녀가 있어요. 새로 재혼한 배우자와 갈등이 있어요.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99.99% 자녀를 선택하겠죠. 내가 배우자의 자녀와의 갈등이 생기면 결국은 이혼을 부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녀들이 성년이 되면은 재혼한 부부가 60이 넘으시겠죠, 보통. 회귀 본능처럼 나의 재산을 나의 자녀들한테 주려고 하는 본능이 이제 솟아나게 되고, 자녀들도 나이가 이렇게 먹고 성년이 되면서 부모님이 열려지시면, 아, 우리 부모님 이거 재산 내가 가져와야 돼. 아버지 살부지 있는 저 집, 아버지 명의이긴 하지만 우리 엄마가 생전에 얼마나 고생하셔서 안 먹고 안 쓰고 모아서 뭐라는 집인데 돌아가셨고, 저거를 새엄마한테 간다. 아우, 말도 안 돼. 이거 아버지한테 우리한테 미리 달라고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떠오르게 되고, 그 다음에 아내분 입장에서는 보통 경제력이 없는 경우가 많으시니까 우리 엄마가 저 집에 들어가서 밥빨래 청소 다 해주고 도우미처럼 살았는데 저분 돌아가시면서 재산 하나를 안 물려줘. 우리 엄마 뭐야? 그러고 우리 집에서 내가 모셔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돌아가시기 전에 재산이라도 얼마 이게 확보해 놓으라고 해야지 저 집 자식이 눈이 멀게 쏘미는데, 이런 생각을 이제 양쪽에서 쏙쏙쏙쏙쏙쏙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60 정도 중반 되게 되면 이 성년 자녀들이 서로 재산 가져오라고 부추기는 통에 이혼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 재산을 정리하는 거 이혼해서 재산 분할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 혼인신고가 되었을 때 자녀들보다 0.5가 가산돼서 상속지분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되잖아요. 그 많이 가져가는 걸 줄이기 위해서 생전 증여로 받아야 된다. 이런 이제 집착 이런 게 생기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성년 자녀들이 이혼을 시키게 됩니다. 재혼 참 불행하죠. 재혼하시겠다는 남성분한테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어느 여성분하고 재혼하는 게 좋겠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왜 재혼하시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역으로 이렇게 질문을 드렸어요. 아, 제가 암에 걸렸거든요. 암에 걸렸는데 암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유기농으로 아주 양질의 좋은 음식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그걸 수발해 줄 사람이 필요해서요. 이런 말을 하는데 화나더라고요. 뭐 저한테 재혼하자고 하는 말도 아닌데 화가 나더라고요. 결국 배우자의 가치라는 게 나의 의식주를 챙겨주는, 또 아내분 집 입장에서 생활비 주는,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배우자가 내 옆에 있으면 그래도 같이 밥 같이 챙겨서 먹을 수 있고, 나 혼자 먹으면 김치통에 놓고 대충 먹을 건데 그래도 남편이라도 아내라도 있으면 반찬에 두부도 넣고 계란도 넣고 생선도 넣고 이렇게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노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배우자만한 분이 없다라는 거죠. 간단하게 의식주뿐만이 아니라 그래도 영감이 살아있어서 연금이라도 받고 하면 우리가 남 자녀한테 이렇게 돈 좀 줘라 이렇게 손 안 벌려도 되잖아요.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절대적으로 정말 의지할 수 있는 나의 동반자가 옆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혼을 해보세요. 없습니다. 내가 이혼을 했을 때 자녀분들이 나를 반겨줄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 다음에 내가 이혼해서 친정으로 본가로 가면 부모님들 참 자랑스러워 하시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부모님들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친구들도 만나기도 싫고 옆집 가기도 싫대요. 창피하고 자존심 상해서. 항상 나도 왠지 우울하고 왠지 이렇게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혼한 자녀가 집에 와 있으면. 물론 불가피한 이혼이 있습니다. 꼭 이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뼈를 깎는 노력으로 영혼을 바쳐서 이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변하기 위해서 노력한 적이 있는가, 상대방을 원망했지, 이런 부분을 꼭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나뿐만이 아니고 나의 자녀, 부모님도 불행하게 만들고 그들을 루저라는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해서 이혼을 막아야 되는 겁니다. 상대가 변하기를 기대하지 마시고 이혼은 정말 최후의 마지막으로 하는 선택입니다.